우와, 상태가 왜 이렇게 불량하지? 그리고 키가 원래 그만했나? 꼬맹이네?
나 키 백육십칠이거든요. 상태는 어? 서변도 안 좋구만. 어, 맞았나? 싸웠어요? 언제 싸웠지?
꼴은 엉망인데 심리 상태는 좋네. 기분 괜찮아 보이는데요?
나 살았어요. 어, 사형도 면하고 징역도 안 살고 집행유예. 거기다 사건도 받았어요. 그 윤 검사님이 그 이 얘기 내일 하면 안 되나? 나 지금 되게 바쁘거든요, 사건 때문에.
어제 맡긴 가방하고 막은 물건들.
어, 어, 내 옷, 저도, 어, 내가 왜 이 생각을 못했지? 이건 뭐예요? 어? 아니, 이거 어제 왔었어요? 아, 그랬구나. 이건 어떻게 찾았어요? 거기서 쌈도 했었어요? 응?
핸드폰 당장 필요할 것 같아서. 명의는 한가할 때 알아서 바꾸시고.
잠깐만요.
왜 이래 느끼하게?
내가 느끼해요?
아니면 하고 싶은 말이 느낀가? 사랑 고백 대낮엔 완전 느낀데.
어머야, 아니 내가 무슨 서변한테 사랑? 절대 아니거든요.
그럼 무슨 고백하려던 건데요?
그 고백이 아니라 그거 그만하라고요. 나 좋아하는 거. 내가 좋아하는 사람 생겼거든요. 그니까 그만해요. 아무리 나 좋아해봤자 이젠 소용없어요.
그 사람이 누군데요?
그것까진 알 거 없고요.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서 어장관리하는 건 내 스타일 아니어서 말하는 거니까 이제 서로 연락하지 말기로 해요. 아, 그 경찰서. 암튼 난 경고했어요. 응? 다가오지 마요. 다쳐도 난 책임 안 집니다.